Paradoxically, 역설적으로 it's 그것은 it's 2번 uncertainty 불확실성. 역설적으로 그거는 불확실성이야. 뭐가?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꾸며주지. That부터 문장 끝까지. That makes 목적어 오형식 동사 목적어 목적보 우리를 사역동사네. 우리를 feel 느끼게 만드는 거. most alive 가장 살아있는 형용사지. 이런 거를 서술적 형용사라고 그러거든. 한정적 형용사는 우리가 아는 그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 Alive 같은 이런 a 붙은 서술적 형용사는 뒤에 명사 안 꾸며주고 혼자 나오는 애들. 어쨌든 우리가 가장 살아있다고 느끼게 만드는 것은 바로 불확실성이래. Think of 생각해봐라. 동사원형 명령문 of event 그 사건들을 생각해봐. That 근데 어떤 사건들? 아, 여기구나. Shake you 너를 shake out of니까 벗어나게 만드는. 뭐에서 벗어나게 하는? Your everyday 너의 일상적인 루틴 그 삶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사건들을 생각해봐라. Maybe 아마도 attending 참석하거나 family wedding 가족 결혼식에 참석하거나 또는 making a big presentation 중대한 발표를 하거나 또는 going somewhere 어디 가는 거래. 어떤 거 어디? You've부터 문장 끝까지. You've never been 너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어떤 곳에 가는 것과 같은 일들 말이다. It's 그것은 on those occasion 그러한 순간들이다. 근데 어떤 순간들? That부터 문장 끝까지. That time 시간이 seem to 동사원형 뭐뭐인 것 같다. 시간이 약간 느려지는 것 같고 a little 약간 slow down and 그리고 you feel more 너는 더 fully 온전하게 engaged 몰입하는 온전하게 몰입하는 더 너는 온전하게 몰입한다고 느끼는 때는 바로 그러한 순간들이래. It's 이때 이거 이때 강조네. 이때 강조. 요 전치사구 on that 바로 그 순간들이다. 전치사구를 강조하는 거고. The same hold true. 뭐뭐도 마찬가지다.
뭐도 마찬가지냐면 if 만약에 the experience 그 경험이 is risky 위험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Like 뭐와 같은 위험함? Mountain climbing 등산 또는 parasailing처럼 그 경험이 위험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Your sense 너의 sense 감각은 감각들이 are sharper 예민한. 근데 비교급이니까 더 예민한. 더 예민해진다. You 너는 notice more 더 많은 것을 알아차려. Thanks to 뭐 덕분에 전치사 to 뭐 덕분에 the release 그 방출 뭐가 방출이 되냐면 feel good 기분을 좋게 하는 chemical 화학물질인 in the brain 뇌에서 called 도파민이라고 불리는 기분이 좋아지는 화학물질이 이제 방출되는 덕분에 you get 너는 a greater 더 큰 크게 몰려오는 rush of 그러니까 rush니까 좀 빠르게 크게 몰려오는 pleasure 즐거움을 얻게 된다. From 뭐로부터? Chance 그 기회로부터. 기회 우연한 만남. Chance encounter 우연한 만남. 근데 어떤 우연한 만남이야? With people 사람들과의 우연한 만남. Than 뭐보다? Planned meeting 약속한 즉 계획한 만남보다 사람들과의 우연한 만남에서 더 크게 몰려오는 즐거움을 얻게 된다. 그 다음에 good news 좋은 소식, financial reward 금전적인 보상 그리고 gift 선물은 주어 동사 are more 더 enjoyable 더 즐겁다. If 만약에 문장 나오지? If they are 그들이 surprise 뜻밖의 일일 때. It's why 그것이 이유야. Why 자리에 because 오면 안 되지. Why는 뒤에 이제 결과가 와야 되니까. Because는 원인. 그것이 결과야. The most 그 결과. The most popular 가장 인기 있는 텔레비전 쇼와 그리고 movie 영화는 are 동사 the one 그거다. 어떤 거? With unexpected 예상치 못한 예기치 못한 plot 줄거리를 가진 줄거리의 트위스트 반전과 그리고 astonishing 놀라운 그 엔딩 결말을 가진 것들인 이유다. 주제 문장 첫 번째 문장 밑줄치고 이거 주제 문장. 그 다음에 빈칸 추론. 그 다음에 thanks to 문장 여기 빈칸 추론.
그다음에 good news 부분. 이거 어법이랑 서술형 대비. 마지막 문장도 어법 서술형. The same is hold는 여기는 문장 삽입. 이 정도?